휘트니스피플 이용 시 가장 좋았던 점은?
위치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운동을 가는 일 자체를 마음먹는 걸 가장 힘들어하는 편인데 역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퇴근길에 이용하기도 편하고 또 위치상 저희 집이랑 가깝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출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성 전용이라는 점이 운동할 때 있어서 심적으로 부담이 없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PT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기구 사용법을 제대로 알고 사용하고 싶었고 또 효율적으로 운동을 하고 싶었습니다. 가령 복근 운동을 한다고 했을 때 그냥 몸만 일으키면 되는 게 아니고 배에 힘이 제대로 들어가는지, 목에 힘이 너무 들어가는 건 아닌지, 또 제대로 된 타이밍에 호흡을 뱉는지 혼자 해서는 모든 걸 신경 쓰기가 힘든데 옆에서 코칭을 해주시면 한 번을 하더라도 제대로 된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PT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담당 트레이너와 운동하면서 만족스러운 점은?
제가 이 PT를 알아보면서 선재쌤과 함께하고 싶었던 마음이 든 게 네이버 리뷰를 보고 정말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됐고 선재쌤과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됐는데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컨디션에 맞게 운동 강도도 조절을 해주시고 식단도 챙겨주시니까 지금 효과를 많이 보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PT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하자면?
저같이 의지박약인 분들은 옆에서 푸시하는 사람이 없으면 또다시 꺾이잖아요. 엄청 쉽게 그 의지가. 그런 점에 있어서 저는 PT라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운동이 사실 저는 그냥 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식단도 해야 되고 호흡도 제대로 해야 되고 그런 거 어렵게 그냥 헤매지 마시고 짧게 운동을 하더라도 효과를 좀 제대로 내고 싶으신 분들은 꼭 PT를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